그래서 된장 3숟가락, 예, 고춧가루 3숟가락, 소금 3숟가락 해서 휘 저어가지고 숟가락으로 그냥 저으시면 된장이 풀려요.
네.
풀린다고. 그러면 좀 약간 그 색깔 같아요.
<laughs>
그래서 그 색깔 같은데. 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왠지 그런 거 있잖아요, 선생님. 이게 되게 좋은 일도 연속인데 안 좋은 일도 꼭 연속인 것 같더라고요.
네. 뭐 하나가 약간 시발점이 뭔가 걸리면 그때부터 나도 모르게 약간 하락세를 타죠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게 너무 막 이렇게 상승하다가 갑자기 조그만 거에 조금 사람이 예민해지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막 컨디션도 그렇고 약간 이제 저도 옛날에 뭐 슬럼프 온 적도 있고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팍 꺼질 때가 있어요, 기운이. 근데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. 야, 갑자기 왜 이러지? 갑자기 손님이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많았는데 오늘 뭐 한 2, 3일 계속 지금 떠만해.
음.
지금 뭐 거래처가 이렇게 됐는데 수금이 잘 되다가 왜 이렇게 회수가 안 되지?
네. 그렇죠.
뭐 이렇게 돈이 잠긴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이건 사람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. 근데 뭐 계속 안 됐는데 뭐 이런 분들은 사실 해당이 안 되고요. 이거는 급처방이에요.
급처방.
급할 급. 예.
음.
갑자기 정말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. 똥줄 탄다고.
그렇죠.
<laughs> 예, 똥줄 탄다고 막 똥줄 탈 것처럼 막 갑자기 막 죽을 것 같고 막 돈도 막히고 막 인간도 막히고 막 다 막힐 때 있잖아요.
똥차죠, 진짜.
이럴 때 그냥 급하게 하시는 처방인데요. 근데 냄새가 좀 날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냄새 나는 게 뭐 중요해요. 뭐, 예, 처방만 잘하면 되는 거지.
냄새요.
제가 우리 신당이라서 그걸 할 수가 없어서 그거는 준비를 안 했어요. 다라이든 뭐 그릇이든 하나를 준비를 하고요. 된장을 3숟가락 푸세요.
된장이요.
네, 그리고 거기에 고춧가루를 넣습니다. 고춧가루는 일단 부정을 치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소금을 일단 거기다 또 넣어요.
소금이요.
네, 고춧가루 3숟가락, 소금 3숟가락. 자, 그리고 물을 조금 넣습니다. 자, 저으세요.
네.
저으시고 만약에 내 업장이 그러면은 사업장 문 앞에다가 그걸 치셔야 돼요.
친다고요?
예, 뿌려야 된다고. 그러니까 이거를 선생님 나누나요? 나누시지 마세요.
음.
그냥 한꺼번에 막 안 좋은 엑살 물러가라 하면서 막 진짜 그냥 바가지로 이렇게 탁 부으시는 거예요.
어,
근데 선생님 저희 집 아파트인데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.
네.
그거 못 쳐요. 그러면은 밖에다라고 나누셔야 돼요. 현관 밖에 만약에 나누면 어이 무슨 냄새가 하면서 사람들은 막 또 욕을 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못하면은 현관에, 네, 아파트 현관문 앞쪽으로 해서, 예, 거실 쪽 말고 신발장 있는 쪽으로 그거로 놔두세요.
현관이요. 음, 네. 네.
하루 정도 놔놨다가 버리시면 돼요.
음,
그러니까 저도 뭐 사람이니까 저도 뭐 어떤 조금 안 좋은 손님이 왔다 갔다든지 뭐 그런 느낌이 좀 쎄할 때가 있거든요.
음,
뭐 아무 생각 없이 뭐 애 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오신 그런 손님들, 그리고 뭐 어저께 초상 났다가 그냥 바로 진상문에 팍 들어오시는 분들, 그러니까 이런 분들 오시면 급처방이에요.
아, 어,
말 그대로.
어,
그래서 된장 3숟가락, 예, 고춧가루 3숟가락, 소금 3숟가락 해서 휘 저어가지고 숟가락으로 그냥 저으시면 된장이 풀려요.
네.
풀린다고. 그러면 좀 약간 그 색깔 같아요.
아, <laughs>
그래서 그 색깔 같은데, 아, 그러면 뭐 중요하겠어요.
아, 그렇죠.
급처방이니까 이거는. 그렇게 해서 남용하시지 마세요. 그러니까 자주 쓰시지는 마시고, 어쩌다가 한 번씩 탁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한번 팍 쳐내시면은, 막혔던 손님이 팍 좀 들어오고요.
음,
그리고 막혔던 또 이제 운기가 탁 부정해서 걷어나가요.
어,
그러면 보통 갑자기 막힐 경우에는 이유가 있어요. 뭐 내가 상가집을 갔거나 아니면 안 만나야 될 친구를 만났거나 뭐 그러니까 안 좋은 데서 내가 뭘 탔다고.
음, 아,
그래서 갑자기 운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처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<laughs> 예, 이제 막힌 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확 푸실 수 있는 <laughs> 그런 비방이 되겠습니다.
음,
근데 너무 자주 하시는 거는 사실 효과가 없고요.
어, 그래요?
급처방을 해야 돼요.
어,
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매일같이 하시는 거는 효과가 없어요. 내가 또 욕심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아, 그거 하니까 갑자기 손님 목숨 많이 들어오던데 이러면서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뭐 오늘하고 내일 한다고 해서 그게 된 게 아니라 그렇게 또 손님 또 들다가 갑자기 또 맡겼을 때 그때 한 번씩 이렇게 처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